만약에 나는 죽었는데 내 몸의 세포는 죽지 않고 계속 살아있고 끝없이 증식한다면 어떨까? 게다가 전세계 수많은 과학자들이 죽지 않고 끝없이 증식하는 내 몸의 세포를 나와 우리 가족들의 허락도 없이 연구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어떨까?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백 퍼센트 실화입니다. 미국 볼티모어에 헨리에타 랙스라는 흑인 여성이 있었어요. 그녀는 남편과 함께 다섯 자녀를 가진 평범한 사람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천구백오십일 년 그녀는 체중 감소와 함께 아랫배 출혈, 극심한 통증까지 느꼈어요. 처음에 그녀는 여섯 번째 아이를 임신했겠거니 생각했는데 이게 통증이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는 먼저 산부인과에 가서 진단을 받아봤어요. 아, 임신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큰 병원으로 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그녀는 존스 홉킨스 대학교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봤는데 그녀의 자궁경부에서 커다란 종양이 발견됐어요. 자궁경부암이었던 거죠. 그녀는 즉시 방사선 치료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녀의 암세포는 다른 환자들보다 몇 배는 더 빠른 속도로 온몸으로 전이되고 말았죠. 헨리에타 랙스는 겨우 팔 개월 만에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 사일 남편과 다섯 아이들을 둔 채 병원에서 사망하고 맙니다. 그러던 어느 날 더 존스 홉킨스 사이언스 리뷰라는 과학 티비쇼에 존스 홉킨스 조직배양 연구소장 조지 게이 박사가 출연했어요. 그는 어떤 유리병 속에 들어있는 세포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소개했죠. 우리 존스 홉킨스 조직배양 연구소의 탁월한 연구 성과를 공유합니다. 이것은 헬라라고 하는 영원히 죽지 않는 불멸의 세포입니다. 앞으로 이 헬라 세포를 이용한 연구가 계속된다면 암이나 질병 치료, 의학 연구에 거대한 도약이 있을 겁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불멸의 세포라고? 당시 의학계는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 정상적인 인간의 세포라면 아무리 분열을 왕성하게 한다고 해도 오십 번 이상은 분열하지 못하고 죽어버렸거든요. 또 인간의 암세포의 경우에는 살아있는 사람의 몸속에서는 무한히 증식해요. 하지만 암세포를 가진 그 사람이 죽어버린다면 몸속의 암세포 역시 더 이상 생존하지 못하고 사멸해버려요. 그렇다면 암세포를 인간의 몸 밖에다가, 그러니까 시험관 같은 곳에다가 옮겨서 영양도 주고 환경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체외 배양하는 건 어떨까요? 이런 경우에도 암세포는 겨우 며칠을 생존하지 못하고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인간의 세포를 이용한 여러 의학 연구에는 어려움이 많았어요. 세포가 계속 생존해 있어야 연구를 하든 뭘 하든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그런데 조지 게이 박사가 발표한 헬라 세포는 영양만 공급한다면 기존의 한계를 다 깨버리고 세포가 무한히 증식해요. 세계 최초로 실험실에서 배양한 인간 세포인 거죠. 조지 게이 박사의 발표 직후 전세계 수많은 연구소에서 러브콜이 들어왔어요. 야, 나도 그 헬라 세포 좀 보내줘. 나도 필요해. 우리 먼저 좀 보내줘. 내가 소고기 쏠게.
조지 게이 박사는 이 헬라세포를 전 세계 수많은 연구실로 보냈어요. 지금도 전 세계는 헬라세포를 이용해서 과학적인 연구를 진행 중이고요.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헬라세포의 정체는 사실 자궁경부암으로 사망한 렉스의 세포예요. 정말 충격적이죠? 렉스가 자궁경부암으로 죽어가고 있을 때 의사들이 렉스 본인이나 렉스의 가족들의 동의도 받지 않고 렉스의 세포 샘플을 채취한 다음에 조직배양 연구소로 보냈던 거예요. 그 당시에는 병원에서 이런 신체 조직을 연구 목적으로 가져가겠다 라고 하면서 허가를 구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세포의 이름부터가 헬라세포인 이유가 렉스의 이름 그리고 성에서 각각 두 글자를 따와서 헬라세포로 이름 붙였기 때문이에요. 렉스와 그 가족들의 동의를 받지는 않았지만 헬라세포는 의학, 생명공학 분야의 눈부신 발전을 가져왔어요. 첫 번째, 세포 실험을 하려면 매번 실험할 때마다 똑같은 세포를 일일이 채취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세포가 어떻게 다 똑같아요. 매번 채취하는 것도 귀찮고요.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겠죠. 그냥 배양하면 되니깐요. 시간하고 비용도 엄청 아낄 수 있고요. 두 번째, 실험 환경이 세포에 미치는 영향을 장기적으로 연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배양된 세포는 똑같은 모양으로 분열되고 전 세계 많은 연구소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연구 결과를 비교하기도 좋고 연구 표준화에도 기여할 수 있어요. 또 다양한 실험에서 동일한 세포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연구 결과의 일관성도 높일 수 있겠죠. 의학적 연구 성과는 너무 많아서 전부 다 나열할 수도 없을 정도예요. 헬라세포 덕분에 소아마비 바이러스가 세포를 어떻게 감염시키는지 알 수 있게 된 게 가장 대표적인 사례예요. 덕분에 소아마비 백신이 개발됐죠. 또 헬라세포 덕분에 인류 최초로 복제세포를 개발하게 됐고 우주개발과 방사능 실험, 핵실험 때도 사용됐어요. 방사능 같은 것들이 우리 인간의 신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헬라세포로 알아낼 수 있거든요. 에이즈의 원인도 헬라세포를 통해서 밝혀졌고요. 자궁경부암의 원인도 마찬가지로 헬라세포를 통해서 밝혀냈어요. 약물 임상실험을 할 때 원숭이 대신으로도 사용되고요. 암 연구, 유전자 지도 연구, 체외 수정 연구, 독성검사, 독감 연구, 파킨스병 연구, 노화의 원인 규명까지 수많은 연구에 이용됐어요. 자, 이렇게 정말 많은 분야의 헬라세포가 사용되다 보니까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전 세계에 퍼진 헬라세포는 약 오천만 톤에 이른다고 해요. 오천만 톤이라고 한다면 헨리에타 레빗이 칠억 명은 넘게 있어야 되는 수치예요. 정말 엄청나게 많이 복제된 거죠. 아예 이 헬라세포를 배양하는 공장이 있을 정도라고 하니까 뭐 말 다 했죠. 또 지금까지 십일만 건 이상의 과학 논문에서 헬라세포가 인용됐다고 하고요. 관련 특허가 만 천 개 이상, 또 육만 개 이상의 연구가 헬라세포를 통해서 이뤄졌다고 해요.
그런데 랙스와 그녀의 가족들은 그녀의 세포가 이렇게 전 세계에서 연구 목적으로 배양되고 있다는 사실을 꿈에도 몰랐어요. 그것도 무려 이십 년 동안이나요. 처음에 존스 홉킨스 병원에서 그녀의 세포를 가져간다는 동의조차 구한 적이 없었으니까 가족들이 이것을 알 수 있을 리가 만무하겠죠. 또 가족들이 이십 년 동안이나 몰랐다는 건 사실상 숨겼다는 거나 다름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랙스의 가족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정말 충격받았다고 해요. 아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랑하는 가족의 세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전 세계에 다 퍼져서 배양 중에 있고 또 이 세포를 이용해서 온갖 연구로 쓰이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그게 얼마나 충격적이겠어요. 가족들도 조금씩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다고 해요. 랙스가 사망하고 나서도 자꾸 랙스 가족들의 건강을 묻는 전화가 계속 걸려왔다고 해요. 또 랙스네 가족 병력이 의학 논문에 등장하고 또 혈액 샘플을 요구하는 전화까지 걸려왔다고 해요. 또 랙스가 사망한 지 이십오 년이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존스 홉킨스 병원의 연구원들은 랙스네 가족 모두의 세포를 채취, 랙스의 유전자 지도를 만드는데 이용해 먹었다고 해요. 물론 가족들의 세포를 채취한 진짜 이유는 일절 밝히지 않았다고 하죠. 진짜 개양아치들이죠. 또 헬라 세포가 전 세계에 전파되는 동안 그녀의 가족들은 단 한 번도 보상받은 적이 없고 그 어떤 사실도 듣지 못했어요. 게다가 가족들은 정말 어려운 생계를 이어나갔다고 하죠. 헬라세포로 벌어들인 어마어마한 수익금 중에서 단돈 일 달러도 나눠받지 못한 거예요. 모든 수익은 연구소와 제약회사들의 몫이었죠. 이 모든 이야기들은 미국에서 한 권의 책으로 만들어졌어요. 이게 또 베스트셀러가 된 덕분에 전 세계가 이 사실을 알게 됐고요. 랙스네 가족은 이 책을 판매한 수익금으로 랙스 재단을 설립할 수 있었어요. 재단을 설립한 다음에 랙스 가족은 소송전에 들어가요. 그 대상은 지금까지 헬라세포를 이용해서 큰 돈을 벌어들인 바이오 회사들, 연구소, 병원들이죠. 그리고 마침내 약 칠십 년 만에 랙스의 후손들에 대한 보상이 시작됐어요. 이천이십 년 미국의 하워드 휴스 의학연구소는 헬라세포를 사용한 대가로 랙스 재단에 수십만 달러를 냈고요. 영국의 바이오 회사 아브캄, 캘리포니아대 사마라 패터슨 교수의 연구소도 랙스 재단에 후원하면서 헬라세포를 사용한 모든 기업과 연구소는 랙스 재단에 기부하라는 메시지까지 함께 전했어요. 미국의 서모피셔 사이언티픽이라는 바이오 회사는 처음에는 기부를 거부하면서 랙스의 유족하고 법적 공방에 들어갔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양측은 합의를 이루고 역시 보상안을 마련하게 됐죠. 헨리에타 랙스는 칠십 년 전에 사망했지만 그녀의 세포는 전 세계 수많은 곳에서 무한히 증식하면서 지금까지 많은 생명들을 구했어요. 헬라세포를 이용한 연구는 분명히 사회에 공헌하는 훌륭한 일이에요. 하지만 유족들을 챙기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비판받아 마땅하겠어요. 생명공학, 유전공학, 의학의 발전도 좋지만 기술의 발전에 앞서서 꼭 윤리적인 측면도 함께 고려해야겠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영화 헨리에타 랙스 리뷰였습니다.